시월 십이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고 찬송가 삼백사십삼 장을 부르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은 읽지 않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부분 부분 읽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칠 장도 음녀에 대한 경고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 장부터 시작된 이 음녀에 대한 경고에 대한 교훈은 육 장을 거쳐서 칠 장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긴 지면을 할애하면서 교훈하고 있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교훈이라는 의미인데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성적인 이 유혹은 참으로 강력하면서 이기기 쉽지 않은 그런 것입니다. 특히 혈기왕성한 젊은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심각한 문제면서 이 유혹을 이긴다는 것이 쉽지 않고 이러한 유혹에 넘어감으로 인해서 삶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솔로몬은 아들에게 긴 지면을 할애하면서까지 강조해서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솔로몬은 음녀의 유혹을 이기는 방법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은 자신이 가르쳐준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을 잘 붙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를 가까이 하는 것이 이 음녀의 유혹을 이기는 방법이라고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아버지로서 자신이 가르친 그 명령과 계명을 잘 지키라는 거죠. 그러면 그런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서 빠지지 않고 지켜줄 것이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사 절에 보시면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이렇게 지금 교훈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나의 누이라고 명철을 내 친족이다, 이렇게 말하라는 건데, 그 말은 그 정도로 가까이 하라는 거죠. 늘 지혜와 함께하고 지혜를 꼭 붙들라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지혜는 뭡니까? 아버지가 가르쳐준 지혜죠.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의 지혜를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지혜와 함께하고 지혜를 꼭 붙들면 그 지혜가 유혹하는 음란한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인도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예, 이건 정말 맞는 말입니다. 어디에 노출되고 무엇과 가까이 하는지에 따라서 그 삶이 결정되거든요. 음란한 것에 관심을 두고 자꾸 기웃거리고 가까이 하면 당연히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면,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면 그런 유혹에 멀어질 수 있, 질 수 있을 뿐 아니라 유혹이 왔을 때도 이겨낼 수 있고, 혹 유혹에 넘어갔을 때도 빨리 돌이킬 수 있습니다. 예, 이 교훈을 지금 해주고 있는 겁니다. 솔로몬은 이러한 교훈을 이야기하면서 한 젊은이의 이야기를 어, 해 하는데요. 어떻게 그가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는지를 생동감 있게 이야기하면서 좀 더, 어, 이 교훈을 더 강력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쭉 나오는 말씀이 그 말씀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 칠 절 먼저 보시면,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러니까 자신의 집 창문에 있는 창살 틈으로 이렇게 봤는데 지혜 없는 어리석은 한 젊은이가 있더라는 거죠. 팔 절 구 절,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예, 그가 모퉁이 근처 길로 내려가 음녀가 있는 집 쪽으로 가더라는 겁니다. 그때는 해가 저물고 밤에 어둠이 내릴 그런 무렵이었다는 거죠. 어, 십 절, 그때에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십일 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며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다. 한 젊은이가 음녀 쪽으로 갈 때에 그때 기생옷을 입은 한 간교한 여인, 다시 말해서 창녀가 그를 맞이하더라는 거죠. 그 여자는 어떤 여자냐면 수다스럽고 고집이 세고 집에 있지 않고 늘 바깥에서 길거리에서 길 모퉁이마다 숨어서 유혹할 남자를 기다리는 그런 여자였다 하는 거죠. 자, 그런 여자가 이제 이 젊은이를 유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쭉 그 내용입니다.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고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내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문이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예, 어, 이게 지금 이 여자가 이 젊은이를 유혹하는 내용인데, 어, 그 유혹하는 내용을 보면은요, 굉장히 뻔뻔한 얼굴로 그에게 입을 맞추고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로 서원하는 것을 이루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이제 자신을 경건한 여인으로 지금 포장하고 있는 거죠. 나는 경건한 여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이 당신을 맞이하러 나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토록 당신의 얼굴을 찾았는데 이제야 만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이제 운명적인 사랑을 만났다는 거죠. 우리가 첫눈에 당신한테 반했다라고 지금 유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순수한 사랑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유혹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미 그 젊은이와 잠자리를 같이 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유혹을 합니다. 자신의 침대를 이집트의 무늬 넣은 천으로, 아주 고급스러운 천으로 씌워 놓았고, 그 다음에 몰약과 알로에와 계피향을 뿌려서 향이 좋게, 그러니까 어, 잠자리를 같이 할 준비를 이미 잘 해놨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함께 가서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을 즐기자라고 유혹을 합니다. 이 유혹의 내용을 쭉 보면 절대로 피할 수 없는 강력한 유혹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젊은이가 절대로 피할 수 없는, 아니 젊은이뿐만 아니라 남자라면 절대로 이 상황에서는 피할 수 없는 그런 유혹을 지금 이 여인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여인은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보시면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그 여인은 남편이 있는 유부녀였다는 거죠. 그런데 남편이 지금 먼 길을 떠나 있는 상태였고, 그런 틈을 타서 지금 남자를 유혹하고 있는 겁니다. 이 여인은 단순히 돈만 벌기 위해서 몸을 파는 여인이 아니라 성적인, 성적인 쾌락에 빠져있는 굉장히 음란하고 문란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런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런 여인의 유혹을 지금 받고 있는 거죠. 예. 여인의 이러한 강력한 유혹에 젊은이는 어떻게 반응했을까? 당연히 넘어가겠죠. 이러한 유혹을 쉽게 물리칠 남자는 많지가 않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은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꿰므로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깨는 이 여인의 유혹을 이 젊은이가 당연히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당연히 넘어갔다는 거죠. 근데 어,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이게 지금 적나라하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여인의 유혹을 따라가는 이 젊은이의 모습은 마치 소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것과 같고 미련한 자가, 바보 같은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모습과 같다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자신의 의지는 없는 거죠. 그저 유혹하는 자의 손에 끌려서 지금 그냥 가고 있는 거죠. 단지 쾌락을 즐기겠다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본능에 따라 끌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은 도살장에 끌려가는 그런 소와 같은 그런 길입니다. 그냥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여가는 그런 자리입니다. 예, 단순히 쾌락만 하-, 즐기는 그런 자기, 자리가 아니라 사실 망하는 자리입니다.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끌려가고 있다 하는 거죠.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묘사합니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화살이 이 간을 꿰뚫기를 지금 이제 곧 그런 결과가 올 텐데 그것도 모르고 그렇게 지금 유혹에 넘어가고 있다는 거죠. 새가 그물로 들어가서 생명을 잃게 되는 상황과 비교하면서 마치 그런 상황과 같다는 거죠. 가-, 자기가 생명을 잃게 될 텐데 그물로 뛰어들어가는 것 같이 이 젊은이가 이 유혹에 지금 빠진 모습이 그런 것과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 아들에게 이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하면서 주의하라고, 음녀의 유혹에 빠지지 말라고, 그리고 교-, 그, 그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예, 어떻게 이길 것인지에 대한 내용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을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예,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는 거죠. 성적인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는 거죠. 그건 망하게 하는, 상하게 하는 그런 길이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 음녀의 누-, 유혹에 넘어가서 상하고 망하고 그렇게 죽는 그런 일들이, 어, 생-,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는 그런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교훈은 결국 이 말씀을 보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교훈이죠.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교훈입니다. 성적인 유혹에 넘어가지 않아야 된다. 그 유혹의 자리에 아예 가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유혹받을 상황을 아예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유혹의 자리에 가서 그 유혹을 물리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겁니다. 아예 유혹의 자리에 근처도 가지 말고 유혹이 오기 전에 미리 그 유혹을 방지해야 된다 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지혜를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훈련을 해야 하는 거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성적인 유혹만 이야기했는데요. 이 모든 죄의 유혹이 다 포함되는 겁니다. 예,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아야 되고 아주 아예 죄를 지을 그 자리는 가지도 말고 얼씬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를 이기기 위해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을 가까이 하고 그 하나님과 늘 교제하면서 밀접하게 관계를 맺으면 그런 유혹들에 이길 수 있다고 오늘 말씀이 교훈하고 있습니다.
네, 이 말씀 다시 한번 잘 어, 묵상하시면서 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잘 새기고 또 우리의 삶에 잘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수많은 유혹들이 있는데 그 유혹을 잘 이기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유혹을 이기기 위하여 늘 말씀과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런 축복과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